Super Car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전설적인 이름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공이육 KGM Chairman입니다. 이번 복귀는 단순한 귀환이 아니라 글로벌 럭셔리 세단 시장을 정면으로 겨냥한 강력한 선언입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급 세단으로 군림했던 체어맨은 이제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하여 공개되었으며 그 완성도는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마저 긴장하게 만들 만큼 인상적입니다. 이것은 추억이 아닌 진화이며 진짜 체어맨의 귀환입니다. 이공이육 KGM Chairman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강력한 존재감과 품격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현대적인 미니멀리즘과 클래식한 럭셔리 비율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은 단번에 플래그십 세단임을 증명합니다. 긴 휠베이스와 넓은 차체, 부드럽게 흐르는 바디라인은 어디서든 위엄 있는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면부에는 정교한 디테일의 고급스러운 그릴과 초슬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세련됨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과하지 않은 크롬 장식과 균형 잡힌 실루엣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품격을 약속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공이육 Chairman은 완벽한 안락함의 공간으로 변합니다. 최고급 가죽, open pore wood, brushed metal, 그리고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들이 곳곳에 사용되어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운전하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뒷좌석에 앉아 이동하는 경험까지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시트는 넉넉하고 부드러우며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reclining 기능, 은은한 ambient light, 그리고 외부 소음을 철저히 차단하는 정숙성으로 마치 퍼스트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공이육 KGM Chairman은 플래그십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형 고해상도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동승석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통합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은 운전자 습관을 학습해 시트 포지션, 실내 온도, 주행 설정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음성 명령 또한 매우 직관적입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 수준의 음질을 제공해 어떤 좌석에서도 최고의 청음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선 연결, 오티에이 업데이트, 실시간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갖추어 미래지향적인 사용성을 완성했습니다. Powertrain 역시 체어맨의 품격에 걸맞게 설계되었습니다. 이공이육 년형 모델은 효율적인 터보 엔진과 첨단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출력은 여유롭고 정제되어 있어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매우 안정적이며 전반적인 주행 감각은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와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어 노면의 충격은 완벽하게 흡수하면서도 고속 주행에서는 뛰어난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이 차는 빠르기보다는 우아하게 흐르는 주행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안전사양 또한 최상위 수준입니다. 첨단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지능형 주차 보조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수많은 센서와 카메라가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인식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이동 모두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체어맨은 단순히 사고 이후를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를 미리 예방하는 데 초점을 맞춘 차량입니다. 이공이육 KGM 체어맨의 가장 큰 매력은 그 철학에 있습니다. 많은 럭셔리 세단들이 스포티함과 공격적인 디자인을 강조하는 반면 체어맨은 정숙함과 장인정신, 그리고 절제된 자신감을 중심에 둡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기업 임원, 외교관, 그리고 진정한 품격을 중시하는 고객들에게 강하게 어필합니다. 이로써 체어맨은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마저 BMW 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됩니다. 체어맨의 복귀는 케이지엠의 글로벌 시장을 향한 야심을 상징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플래그십 세단이 아니라 한국 럭셔리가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첨단 기술과 탁월한 안락함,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매 순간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공이육 KGM 체어맨은 럭셔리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고 현대적이면서도 클래식한 이 차량은 오랜 전통의 경쟁자들과 충분히 경쟁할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플래그십의 귀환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공이육 KGM 체어맨의 자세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슈퍼카 리뷰를 쑥 subscribe해 더 많은 프리미엄 자동차 컨텐츠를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